치과 치료비가 영원일 수 있다는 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임플란트, 틀니, 스케일링까지 어떤 분들은 진짜 한 푼도 안 내고 치료받고 계십니다. 칠십이 세 김 어르신은 앞니 두 개를 임플란트로 시술했는데 건강보험과 지자체 지원 덕분에 병원비 영 원 한 푼도 안 냈습니다. 진작 알았으면 고생 안 했을 텐데 그 말씀이 절로 나오셨다죠. 혹시 지금 이가 불편하신데도 치료비가 무서워 치과 방문을 미루고 계신가요? 임플란트는 비싸고 틀니는 불편하고 스케일링도 돈 아깝고 그 마음 너무 잘 압니다. 그런데 요즘은 정말 다릅니다. 건강보험 혜택에 더해 지방자치단체에서 추가로 치료비를 지원해 주는 곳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조건만 맞으면 진짜로 영원의 치료가 가능하다는 사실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치과 치료비 영원이 가능한 조건, 신청 방법과 실제 사례까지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나도 해당되는지 궁금하다, 우리 지역은 되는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 드신다면 지금 댓글에 지역명과 나이를 남겨주세요. 예, 경기도 고양시 칠십일 세, 예, 전남 순천시 육십구 세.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서 댓글로 답변 꼭 드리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이가 불편한데 치료비 걱정돼서 치과 못 가시는 분 있다면 이 영상 공유 꼭 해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치과 치료비 영원의 모든 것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가 아프고 불편해도 치과 가기를 꺼리십니다. 왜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비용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보건복지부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여섯 명이 치과 치료비가 부담돼 치료를 미뤘다고 답했습니다. 임플란트는 개당 수백만 원, 틀니는 한번 제작하면 수십만 원, 그나마 저렴한 스케일링도 병원 가면 일, 이만 원은 기본이죠. 그래서 조금 아파도 참고 조금 흔들려도 넘기고 결국엔 완전히 뽑아야 할 때까지 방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가 안 좋으면 온몸이 힘들어집니다. 음식 씹는 게 불편해지면 영양 흡수가 떨어지고 근육이 빠지고 체력이 줄고 소화기관까지 약해지게 됩니다.
게다가 치주질환은 심장병, 당뇨병, 뇌졸중과도 연관이 깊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서울대 치의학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심한 치주질환을 가진 고령층은 심혈관계 질환 발병률이 이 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냥 치아 문제가 아니라 전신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인 겁니다. 한번 잃은 치아는 절대로 자연 회복되지 않습니다. 더 미루면 미룰수록 치료는 복잡해지고 비용은 더 커지고 회복도 더뎌집니다. 그런데도 어르신들이 병원을 안 가시는 이유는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몰라서입니다. 사실은 건강보험과 지자체 지원만 잘 활용하면 본인 부담 영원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어떤 조건이면 치과 치료비 영원이 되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치과 치료비 정말 영원이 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건강보험 혜택을 받는 항목에 지자체 추가 지원까지 겹치면 어르신 본인 부담금이 사실상 영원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임플란트 지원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평생 두 개까지 임플란트 시술에 건강보험 혜택이 적용됩니다. 총 비용은 약 백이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인데 이 중에서 건강보험이 칠십 퍼센트를 부담합니다. 즉 본인 부담 삼십 퍼센트만 내면 되는 건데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은 본인 부담 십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까지도 줄어듭니다. 게다가 서울, 대전, 전북 등 일부 지자체에서는 본인 부담금마저 전액 지원해주는 어르신 임플란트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이런 곳에선 진짜 한 푼도 안 내고 임플란트 시술을 받으시는 겁니다. 두 번째는 틀니 지원입니다. 틀니는 완전 틀니와 부분 틀니 모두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틀니 제작과 치료에 건강보험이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총 치료비가 백만 원이라면 칠십만 원은 보험공단이 내고 삼십만 원만 본인이 부담합니다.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이라면 십 퍼센트 이하만 부담하거나 아예 영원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스케일링입니다. 만 십구 세 이상 국민 누구나 연 일 회 무료 스케일링이 가능합니다. 치과에 가서 건강보험 적용 요청하면 진찰료만 내거나 전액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치아 건강의 첫걸음이 바로 이 스케일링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들이 놓치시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치과 진료비 감면 우대 제도입니다. 건강보험공단에 등록된 노인 틀니 임플란트 등록자는 진료비 계산 시 감면 대상으로 처리되며 병원에서 추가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복지카드처럼 등록만 해두면 병원에서 먼저 혜택 받으시죠 알려주는 구조입니다. 이 모든 조건을 알고 활용하면 치료비 영원이 결코 불가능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실제로 영원 지원을 해주는 지자체 어디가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우리 동네도 되나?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지역명과 나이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해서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건강보험 혜택만으로도 치과 치료비 부담이 크게 줄어들지만 지자체에서 따로 지원까지 해주면 실제로 병원비가 영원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디에서 어떤 지원이 나오는지 지역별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서울특별시. 서울시는 어르신 임플란트 시술비 지원 사업을 운영 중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어르신을 대상으로 본인 부담금 전액 지원, 임플란트 한 개 또는 두 개까지 무료 시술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 관악구에 사시는 칠십육 세 김 어르신은 이 나간 뒤로 식사 때마다 물만 삼켰는데 지자체 덕분에 공짜로 임플란트 했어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전라북도 익산시. 익산시는 노인 무상 틀니 지원 제도를 운영 중입니다. 칠십 세 이상 독거노인이나 수급자 어르신께 레진 틀니 또는 금속 틀니 전액 지원, 치과 이동 진료 차량도 함께 운영해 몸이 불편하신 분들께 직접 찾아가는 치료도 합니다. 세 번째는 대구광역시. 대구시는 찾아가는 무료 치과버스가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저소득 어르신을 대상으로 치과버스가 직접 동네로 와 스케일링, 충치치료, 발치까지 무료로 해드립니다. 신청은 동행정복지센터 또는 보건소 치과팀에 하면 됩니다. 네 번째는 경상북도 영주시. 영주시는 노인 구강건강증진 사업을 통해 치과 치료비 일부를 시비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잇몸 질환, 충치 초기 치료, 스케일링은 건강보험 시 예산 지원으로 어르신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이 외에도 광주광역시 북구, 강원도 춘천시, 부산 사하구 등 많은 지역에서 비슷한 무료 또는 감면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정보들이 잘 알려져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내가 사는 지역도 이런 제도 있나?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지금 댓글에 지역명과 나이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해서 실제 지원 여부 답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지자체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어르신 구강건강 치과치료 지원 이런 키워드로 검색하면 내가 해당되는지 직접 확인도 가능합니다. 혹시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만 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치과치료비 영원 혜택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건강보험공단을 통한 등록입니다. 어르신이 틀니나 임플란트를 하실 계획이 있다면 미리 등록만 해두시면 병원에서도 혜택 적용이 훨씬 쉬워집니다. 등록 방법은 간단합니다. 가까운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전화합니다. 노인 의치보철 등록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병원에서 도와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등록 후에는 병원에서 진료받을 때 자동으로 건강보험 혜택 적용됩니다. 이렇게만 하면 틀니, 임플란트 모두 보험급여 대상이 됩니다. 두 번째는 지자체 지원사업 신청입니다. 각 시군구청 또는 보건소에서 운영하는 치과 지원 사업은 직접 신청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주소지 주민센터 복지관이나 보건소 구강보건팀에 전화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치과치료 지원 사업이 있나요? 이렇게 간단히 물어보면 됩니다. 있다면 신분증, 건강보험증, 기초연금 수급 확인서 이 세 가지를 들고 방문하시면 됩니다. 신청서 작성 후 치과 치료 가능 병원을 안내받고 진료 예약을 진행합니다. 지원 대상은 보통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독거노인 등입니다. 하지만 일부 지역은 일반 어르신도 소득 수준에 따라 지원을 받는 경우도 있으니 반드시 문의 먼저 해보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 팁인데요. 치과에 방문하시기 전 병원에 전화해서 보험 적용 가능한가요? 지자체 지원 가능한가요? 이렇게 꼭 미리 물어보세요. 병원도 혜택이 달라서 미리 확인하셔야 진료비 걱정 없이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건강보험공단 등록은 필수, 지자체 신청은 직접 해야 함, 병원 방문 전 전화 문의는 필수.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치료비 걱정 없이 편하게 치과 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진짜 그런 사람이 있긴 한 걸까? 이런 생각 드셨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실제로 치과 치료비 영원 혜택을 받은 어르신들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 서울 강서구 칠십육 세 남성. 이 어르신은 위 앞니 두 개가 빠진 상태였고 씹는 게 너무 불편해 죽이나 갈아 먹는 음식만 드셨습니다. 치과에서 임플란트를 권유받았지만 두 개에 삼백만 원 넘는다는 말에 진료받다가 그냥 돌아오셨죠. 그런데 동주민센터에서 안내받아 서울시 어르신 임플란트 지원 사업에 신청. 본인은 기초연금만 받는 독거노인. 조건이 딱 맞아서 본인 부담금 전액 지원을 받았습니다. 결과는요? 임플란트 두 개 전액 무료. 지금은 식사할 때 불편함이 거의 없고 다시 밥 먹는 기쁨을 알았다고 하십니다. 두 번째 이야기. 전북 익산시 칠십구 세 여성. 이 어르신은 십 년 넘게 부분 틀니를 쓰셨습니다. 그런데 노후 틀니가 헐거워져 음식물도 끼고 잇몸도 헐고 불편해서 못 쓰게 됐습니다. 새로 만들려 했지만 치과에서 팔십만 원이라 하니 그냥 참으셨죠. 우연히 익산시 보건소 치과진료 차량을 보고 상담받은 결과 무상 틀니 지원 대상자로 등록. 기초생활수급자는 아니었지만 차상위계층 판정이 돼서 틀니 제작 전액 무료. 지금은 새 틀니로 사과도 잘 드시고 외출도 자신 있게 하신다네요. 세 번째 이야기. 대구 북구 육십팔 세 남성. 이분은 당뇨와 고혈압이 있어 전신 건강도 안 좋았습니다. 치과는 오 년 넘게 안 가셨고 입안은 잇몸이 붓고 냄새도 나고 충치도 깊이 진행돼 있었죠. 대구시에서 운영하는 찾아가는 무료 치과 버스를 통해 동네 공원에서 스케일링을 받고 초기 충치까지 무료 치료받았습니다. 치과 버스를 통해 치과 공포도 조금씩 없어졌고 사람 얼굴을 안 피하게 됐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병원에선 비싸서 망설였지만 지자체 지원을 알고 나선 실제로 영원 혜택을 받으셨다는 점입니다. 어르신 여러분도 해당 조건만 맞으면 얼마든지 가능하십니다. 나는 받을 수 있나? 우리 동네도 해주나? 생각되시면 지금 영상 아래에 댓글로 지역명과 나이 남겨주세요. 제가 꼭 확인해서 답글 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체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치과 치료비 영원 가능한 이유부터 실제 어르신들 사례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핵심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임플란트 두 개, 틀니, 스케일링 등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독거노인 등은 지자체 추가 지원으로 본인 부담금마저 전액 면제돼 실제로 영원으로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서울, 대구, 전북, 영주, 광주, 부산 등 많은 지자체에서 어르신 치과 지원 사업을 운영 중입니다. 넷째, 신청은 어렵지 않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등록과 주민센터 또는 보건소 문의로 시작하세요. 다섯째, 실제로 수백 명의 어르신들이 무료 임플란트, 틀니, 스케일링을 받고 계십니다. 이제 이가 아파도 참고만 계시지 마세요. 제도가 있는데 안 쓰는 게 손해입니다. 조금만 확인하면 진짜 혜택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도 되는지 모르겠다, 우리 지역도 가능한가? 생각 드셨다면 지금 아래 댓글에 지역명과 나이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해서 답글 꼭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이 걱정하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꼭 해주세요. 치아 건강은 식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신 건강이 시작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